일단은 be동사 있죠. Be동사. Be동사. 동사 영어로 verb라고 하죠. 약자 be를 쓰고요. Be동사 세 가지 am, is, are. 알죠? Am과 is의 과거는 was, are의 과거는 were. Be동사 뜻은 무엇, 이다, 어디에, 있다, 무엇이, 되다, 또는 어떠하다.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조동사라고 있죠. 조동사 뭐 있어? Can, 또 will, 또 must, 또 should, 또 may, 또 might, have to 이런 게 다 조동사죠. 조동사, 이 조자가 조수, 보조할 때 그 조자야. 일반 동사나 비동사를 도와주는 역할을 하죠. 나머지는 다 일반 동사. 조동사만 쓸 수 있다 없다? 안 되죠. 비동사나 조동사가 있어야 돼. 일반 동사는 뭐 그 밖에 모든 동사들이죠. Study, 공부하다, fly, 날다, sleep, 잠자다, run, 뛰다, 무수히 많이 있죠. 자, 조동사는 혼자 쓸 수 없고요. 동사 원형, 동사 원래 모양 앞에 쓰이고요. 동사 원형 앞에 붙여서 다양한 의미를 더해줄 수 있죠. Study 공부하다, can study 공부할 수 있다, 공부할 거다, 해야 된다, 해야 된다. May는 뜻이 뭐니? May는 무엇일지도 모른다 또는 무엇 해도 된다 이렇게 되죠. Might도 비슷한 뜻이고요. Have to는 뜻이 뭐죠? 해야 한다. 뭐랑 같은 뜻? Must랑 뜻이 같아요. 자, must는 해야 된다, 무엇 해야 한다 라는 뜻일 때 뭐로 바꿀 수 있어? Have to 바꿀 수 있어요. must가 해야 한다 말고 또 무슨 뜻이니? 어디에 틀림없다 라는 뜻으로도 쓰이죠. 이때는 have to로 바꿨으면 돼, 안 돼? 바꿨으면 안 되죠. 자, must가 해야 한다 라는 뜻일 때 must not은 뜻이 뭐야? 하면 안 된다. 그러면 have to의 부정 don't나 doesn't have to는 무슨 뜻일까? 요거는 하면 안 된다가 아니고 할 필요 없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must랑 have to는 뜻이 같지만 must의 부정 must not이랑 have to의 부정 don't have to는 뜻이 같지가 않아요. 기억해야 되겠고요. 봅시다. 자, have to 해야 된다라는 뜻이죠. Must랑 같은 뜻인데 have가 일반 동사이기 때문에 주어에 따라서 모양이 바뀌죠. 자, 주어 she 몇 인칭? 단수 복수? 단수니까 현재 시제일 때 have 아니고 has를 쓰죠? 일단은 has to가 돼야 돼. 그녀는 그녀의 숙제를 해야 한다. 자, 이거 무슨 뜻? 나는 진짜 have to가 무슨 뜻이었어?
태양, 할
해야 한다. Don't have to는 할 필요 없다. 여기서는 하면 안 된다가 아니고 할 필요가 없다. 자, 의문문은 일반 동사 의문문 주어 앞에 do나 does나 did를 쓰죠. So do I have to do my homework? 무슨 뜻일까?
나는
내가 숙제를 해야 하나요? 이렇게 되겠죠. 주어가 2인칭이니까 have to고요. 부정 don't have to, 너는 기다릴 필요 없어. 자, must not, 너는 기다리면은 안 돼. 라는 뜻이죠. 자, must 조동사 다음에 동사 원형, obey가 뭘까? 네, 따르다 라는 뜻이 있어요. 나는 규칙을 따라야 돼. Must not은 하면 안 돼. 건너면 안 돼. 그 길을 여기서 건너면 안 된다. 이렇게 되겠죠. 여기서 must가 해야 한다 말고 틀림없다라는 뜻도 있죠. 그는 must be very sick. 매우 아픈 게 틀림없다. 그런 뜻이죠. Should도 해야 한다는 뜻인데 must는 반드시 해야 된다고 should는 하는 게 좋다, 하는 게 좋겠다 그런 뜻이에요. 너는 너의 부모님을 도와야 한다. 돕는 게 좋겠다. Should not은 하지 않는 게 좋겠다. 하지 말아야 된다. 나쁜 말을 쓰지 말아야 된다. 이렇게 되겠죠. 조동사 쓰인 문장 부정 무조건 조동사 다음에 not 동사 원형 되죠. 너는 should not drink this. 이것을 마시면 안 된다. 이렇게 되겠죠. 자, 뒤에 문장 풀어볼게요.
4,
4번은 틀렸죠. 왜 틀렸을까? 자, have to, have to가 무슨 뜻이야?
1,
해야 된다. Have to도 조동사로 쓰이죠. 조동사 다음에는 항상 뭐가 와야 돼? 동사 원형 와야죠. Have to do. You have to do your homework. 무슨 뜻이니? 너의 숙제를 해야 한다. 이렇게 되겠죠. 다 뭘까?
2,
2번. 그렇죠. 2번 무슨 뜻이야? 나는 have to ask. Ask가 뭘까?
1,
어? Ask는 물어보다 라는 뜻이야. 부모님에게 먼저 물어봐야 돼. 이때 have to를 must로 바꿨으면 돼, 안 돼? 바꿔써도 되죠. 같은 뜻이 해야 된다 라는 뜻이죠. 2번 답.
3,
3번이죠. 무슨 뜻이야? 빌은
1, 2,
연습해야 한다. 그쵸? 빌 주어 몇 인칭?
3,
단수니까 have가 아니고 has를 썼죠? 일단 has를 must로 바꿨으면 돼, 안 돼? 되죠. 당연히 되죠. 자, 3번 답.
5,
5번 잘했어요. 자, Jane has to call Peter at 6. 무슨 뜻이니?
6,
피터에게 전화를 해야 돼. Jane doesn't have to call Peter at 6 하면 뜻이?
6시에 전화 뭐라고? 하면 안 된다? 아니지. Don't have to는 무슨 뜻이죠? 할 필요 없다. 할 필요 없다야. 다음 4번 답.
5번,
5번. 그치. I have two sisters. 여기서 have가 무슨 뜻이니? 가지다라는 뜻이죠. 두 명의 여동생과 한 명의 남동생을 가지고 있다. 나머지는 다 뭐야? Have to 동사원형, have to 동사원형, have to 동사원형, 뭐 해야 된다. 또는 doesn't have to는 할 필요 없다. 이렇게 되죠. 5번 답.
1번, 4번,
자, 1번, 4번. 자, 문제 질문. Do I have to bring my digital camera? 무슨 뜻이니?
1,
내가 나의 디지털 카메라를 가져가야 하나요? Yes, you have to. 가져가야 돼. 4번? 그렇죠. You don't have to. 무슨 뜻이야?
5번,
가져갈 필요가 없다. 잘했고요. 6번 답.
5번, 1,
뭐라고? Have. 자, 주어 몇 인칭이죠?
3,
단수 복수? 단수면 have 맞아.
6,
Has. It has to be fixed. Has to 해야 된다. Be fixed. Fix가 뭐니? 고치다. 자, 비동사 다음에 과거분사 수동태 고쳐지다. 그래서 have to 동사원형 be fixed 고쳐져야 된다. 다음 요거는 have. 그렇죠. Have to work on Sunday. 일요일에 일을 해야 한다. 7번.
3번,
3번. 어색한 것은 Look at your shoes. They are so clean. 네 신발을 봐. 매우 깨끗해. Yeah, I know I have to wash them. 그쵸. 깨끗한데 굳이 빨래를 할 필요가 없죠. 네, 3번 잘 골랐고요. 다음 뭐죠?
2, 7, 4, 10, 2,
He, 그는 should helps. 돼, 안 돼? 돼?
안 돼.
안 되지. 조동사 다음에 동사원형 help죠. He should help. 나이 들고 약한 사람. Old and weak people이죠. Weak이 뭐니? 약한. 25번 답.
2, 7, 2, 9,
자, you, 너는 should. Should가 뜻이 뭐야? Give up 뭐죠? Give up은 포기하다라는 뜻이에요. 포기해야 된다. 무엇을? 목적어 your seat. 너의 seat가 뭐니? 좌석을. 누구에게? For old people. For old people. 그러니까 이제 노인분들을 위해서 양보해야 된다. 자, 26번 답.
Don't have to.
음?
Don't have to.
Don't have to. Don't have to 아니지. 자, 이거 무슨 뜻이야?
지하철도 시끄럽게
시끄럽게 말하지 마라. Don't have to는 무슨 뜻이었어?
할 필요
할 필요 없다야. 할 필요가 없다가 할 필요가 없다가 아니고 하지 말아야 된다니까 must not이죠.
없다.
Must not. 자, must not은 하면 안 된다죠. 네, don't have to는 할 필요가 없다고요. 자, 27번.
You don't have to study.
그렇죠. Don't have to. Don't have to study hard. 오늘 밤에 열심히 공부할 필요가 없다. 자, 28번.
You have to clean up after your
그렇죠. 자, 여기서 아니지. 자, you must 이거 표지판을 보고 하는 거죠. 이거 무슨 뜻이니? 너는
음,
clean up 뭐야?
치워.
네, 치워야 된다. 너의 개 뒤에. 그러니까 개가 이제 뭐 배설물 같은 걸 치워야 된다 이 말이고요. 요건 이제 안전모를 쓰고 있는 거죠. 안전모를 써야 된다 뭘까?
You, you,
자, 뭐 해야 된다 할 때는 must가 좋아요. Must. 그 다음에 쓰다, 착용하다 뭘까?
you.
Wear 착용해야 돼. 무엇을? 헬멧을. A helmet. 또는 뭐 the helmet 해도 되고요. 헬멧을 써야 된다. 네. 여기 서답형도 좀 풀어볼게요. 다음 페이지에 서답형도 풀어볼게요. 풀어봐.